오늘 우리 구미가 자랑하는 정말 조선 유교의 대가이신 우리 여헌 선생님의 우리 기념관을 이렇게 성대하게 우리 낙동강이 자락에서 개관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마 구미에 여러 장소가 명당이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곳을 정말 최고의 명당으로 저는 봅니다. 아마 여러분 아시죠? 우리 구미시하고 성산군이 통합하기 전에 이 자리가 우리 구미 충혼탑이 있던 자리입니다. 그만큼 우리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이 있게 한 그 순국 선열을 모셨던 자리에 더더구나 또 우리 장현광 선생님의 기념관을 이렇게 멋지게 짓게 된 데 대해서 거듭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들이 선생님의 업적을 기리고 또 정체성을 기려서 우리 경상북도 구미가 그냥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이고 정체성의 바탕이 있다는 것을 우리 후대에 잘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바쁘신데도 이 자리를 참여하신 우리 어르신들 다시 한번 건강하시고 건승하시고 다시 한번 장현광 선생님 후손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